네, 교회 총무사님 비롯해서 우리 또 원로 장로님, 은퇴 장로님 앞에 서시니까 우리 장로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에 집사님들하고 우리 젊은 가정에서 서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고난주간 특별새벽 집회 둘째 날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위로부터 큰 은혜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능력을 주시고요, 은혜로 임하시는데 입을 넓게 벌고 아멘 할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어, 전해지는 것은 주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이제 받는 것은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이죠. 문을 우리가 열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의 문이 안에 고리가 있다 그랬어요. 밖에 없어요. 우리 주님이 못 여십니다. 안 여세요. 일부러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마음을 열어, 열고 받아들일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진천에 와서 놀란 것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만은 그 중에 우리 또 어르신들 가운데 그 운전도 잘하시고요, 또 운동도 잘하시고 악기 연주도 잘하시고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또 뭡니까 이거 뭘 이렇게 뭘 그, 그 뭐라죠? 그, 그 무슨 답터라죠? 그 뭐, 예. 아무튼 첨단 기계에 대해 잘하신 분들, 뭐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이런 것들 잘하신 분들 계세요. 어, 연세 지극히 하신 분들이 사실 보면요, 인터넷 동호회라든지 카페 같은데 장을 많이 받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시간이 좀 되시잖아요. 어, 시간이 일단 되시고, 그다음 경륜이 있어요. 쭉 경험한 것이 있고, 여러분 사실 지금 팔십 대 뭐 구십 대 이렇게 되시는 어르신들도요, 마음은 청년이라니까요. 저도 지금은 마음속 어떨 때는 하늘 날아다녀요. 슈퍼맨 같이 이렇게 막 날아다니고 그런 생각하는데, 그 유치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그런 옛날 동심의 마음들이 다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나이만 팔십이고 구십이지 마음은 다 같은 마음들이 있어요. 순수한 마음들이. 그래서 이분들이 그런 공간들을 인터넷 공간을 통해서 잘 하셔서 뭐 블로그라든지 또 카페 운영하시는 장들이 연세 드신 분이 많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 어, 에스엔에스라고 하죠. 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해가지고 사회관계망 서비스. 자, 그 에스엔에스를 하는데 에스엔에스에는 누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팔로우가 있죠. 팔로우. 블로그도 할 땐 누가 보는 사람, 추종자들이 있어야 하는 거죠. 열심히 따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팔로우라고 하는데, 여러분 팔로우가 뭔지 아십니까? 팔로우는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사람을 팔로우입니다. 그러니까 어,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것이에요. 그 동호회라든지 그 열심히 따라가다가 기분이 맥히지 않고 또 유행에 따라서 아니면은 가버리는 것입니다. 팔랑팔랑 철싹철싹 돼서 바람 따라서 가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팔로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제자는 그렇지 않아요. 제자는. 아, 제자는 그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헌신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제자는 그러기 때문에 다른 것입니다. 팔로우 같이 촐랑촐랑 그렇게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바람 따라 가버린 것이 아니라 제자는 헌신된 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복음의 말씀은 제자도에 대한 말씀이라고 제가 누가복음 새벽기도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따라간 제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되는 거죠. 여러분, 제자와 팔로워는 달라요. 어, 제자와 팔로워는 여러분 거리에서부터 다릅니다. 거리에서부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래요. 멀찍이 따라가는 사람, 그리고 바짝 붙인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뻐석뻐석한 사람이 있고 딱 달라붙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이제 대제사장 집에 체포되셔서 끌려가셨어요. 자, 그때 제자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오십사 절 말씀 볼까요? 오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 말씀 한번 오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아멘. 멀찍이 따라갔다 그랬습니다. 멀찍이 뒤따라갔어요. 이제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어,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도록 발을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빼고 있는 거예요. 무게중심이 앞으로 있지 않고 뒤로 있어요. 어, 그렇습니다. 어, 여차하면은 어, 내빼겠다는 거죠. 도망가겠다는 것입니다. 이건 뭐예요? 무책임하고요, 방관적인 것이고 눈치만 이렇게 실실 살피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한 발을 이렇게 빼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 사실 우리도 그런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그렇게 따를 때가 많이 있어요. 예수님을 따른다 하면서도 그래요. 평소에는 잘 몰라요. 평소에는 뭐 즐겁고 좋을 때는 열심히 따라다니죠. 잘 나갈 때는 잘합니다. 그냥 아무 일도 없고 평안할 때는 그냥 잘 따라갑니다. 아니, 열심히 있고 열심히 있어 보이고 앞에 서서 하고 또 멋져 보이고 믿음도 되게 좋아 보여요. 그러나 뭐예요? 고난과 시련이 딱 닥쳐오면은 확 달라져요. 본색이 드러나요. 자기의 본색이. 어, 예수님을 잘 따르다가도 고난과 시련이 오면요, 확 뒤돌아서 버립니다. 뭐 사랑도 비전도 제자도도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고난이 와 보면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보여집니다. 어, 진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진짜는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가는데 가짜는 그렇기 때문에 뒤돌아서 버려요. 여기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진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쭉 나가는데 가짜는 그러하기 때문에 뒤돌아서 버린 것이에요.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 뒤돌아서 버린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쟁기를 잡고 뒤돌아본 자는 합당하지 않다 했는데 우리가 그럴 때가 많다는 거죠.
뒤돌아서 버리는 거죠. 돌아서 버리죠. 십자가의 길을 올곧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말에 어, 목구멍이 포도청이란 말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일신의 유익을 위해서는 여러분 뭐 수치나 불법도 불사하겠다는 말입니다. 일신의 유익을 위해서는 그런 뭐 수치나 불법도 하겠다는 거죠. 어, 믿음 생활이 지극히 자기중심적일 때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 불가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베드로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 같아요. 어, 지금 선생 되시고 구세주이신 예수님께서 대적들에게 신문당하시고 이렇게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베드로는 그냥 추위를 피하려고 이렇게 눈치만 살피면서 불가에 앉아서 아닌 척하고 앉아있는 것이죠. 어, 나의 믿음 생활이 나의 유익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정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하나님 나라, 교회를 위한 것인지 여러분 우리가 보아야 되고요. 또한 우리 주님은 다 아세요. 우리는 포장할 수 있지만은 이것이 정말 자신을 위한 헌신인지 정말 교회와 하나님 나라, 주님을 위한 헌신인지를 우리 주님은 다 아신다는 것이죠. 어, 이제 사건이 터집니다. 어, 삼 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어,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 모른다면 그 가짜예요. 우리가 뭐 그걸 그렇죠. 그 당시에는 예수님은 Jesus Christ superstar예요. 슈퍼스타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오병이어 물고기와 보리떡으로 그 작은 것으로 아이가 사온 도시락으로 오천 명, 장정만 오천 명, 이만 명을 먹이셨고요. 또 사천 명을 먹이셨고 물 위를 걸어가셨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물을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셨고 기적을 귀신을 쫓아내시고 에바다하면서 정말 말 못하는 사람의 말을 열어주시고 그런 역사를 베푸셨는데 여러분 그 옆에서 수행했던 그 제자, 수제자 베드로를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는 거죠. 어, 저도 지난 교회가 워낙 큰 교회니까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저를 봤대요. 저는 직접 본 줄 알았는데 방송으로 저를 봤대요. 저는 방송으로 이렇게 제가 나간지도 몰랐습니다만 생방송으로 나오고 녹화 방송으로 제가 이렇게 뭐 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아보는 것이요. 전에 지방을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에서 가니까 저를 봤다는 거예요. 저를 그때도 보니까 방송에서, 어, 정말 기독교 방송에서 봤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이니까 베드로를 여러분 예수님 옆에 딱 붙어 있었으니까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어떤 여종도 그중 어떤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말합니다. 어, 여러분 베드로는 원래 시골 어부 출신입니다. 아마 많이 배우지 못했을 것이고 뭐 그렇게 썩 좋은 환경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 덕분에 누구나 아는 사람이 된 유명인이 된 것이죠. 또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말씀도 듣고 기적도 경험하고 정말 많은 것을 경험했고 또 좋은 일을 한다라고 예수님께 칭찬까지 듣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유명인이 된다는 건 뭐예요? 유명인이 된다는 것은 책임을 져야 돼요. 책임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지도자에서 말하는 거예요. 지도자가 여러분 뭘 말합니까? 책임을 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책임지고 지금 대-, 대통령이 내려온 것이에요.
옷을 벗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유명 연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음주운전을 해도 일반인들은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유명 연예인들은 여러분 말합니다. 조금 잘못하면 그것이 어떨 때는 그것 때문에 연예계에서 아예 떠나야 될 때가 있어요. 그냥 발을 못 붙이고 떠나야 되는 경우도 책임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유명세를 타면은 책임감이 큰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 베드로는 자신의 내면이 무너진 것을 몰랐어요. 다른 사람에게는 보이는데 베드로 자신은 자신의 그 무너진 것을 보지 못한 것이죠. 어, 대부분의 사람이 그래요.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잘 몰라요. 모릅니다. 내가 옳은 줄 알고 내가 반듯한 줄 알고 내가 잘 서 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기준이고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죠. 어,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가족이 있는 것이에요. 가족이요. 남편이 있는 것이고 아내가 있는 것이고 또 구역에서는 구역장이 있는 것이고 교회에서는 우리 장로님 있고 권사님, 안수집사, 선생님들이 앞에 리더들, 위원장이 있는 것이 그래서 있는 것이에요. 남편이 잘못하면 아내가, 아내가 잘못하면 남편이, 자녀가 잘못하면 부모가, 구역원이 잘못하면 구역장이, 집사님이 잘못하면 장로님들이 바르게 세워줘야 되죠. 바르게 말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는 어떻게 부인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더 악한 일로 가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면 안 좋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집사람이 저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당연히 들어야 될 부분들이죠. 여러분이 저한테 막 말하겠습니까? 그것보다는 저희 집사람이 말하죠. 이렇게 이렇게 입모양도 잘못됐고 이야도 잘못됐고 이렇게 잘못 전개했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말씀 사역뿐만 아니라 또 성도들에 대해서 마찬가지예요. 제가 늘 그렇지 않습니까? 인사할 때 늘 일직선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게 잘못된 것이죠. 옆에 분들이 인사를 빨리 이렇게 착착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저는 한 사람 딱 보면 그분만 딱 보고 하기 때문에 자꾸 고쳐야 되는데 잘 안 돼요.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남을 지적하고 남에게 지적받는 거 싫어해요. 그렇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려 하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제자가 못해요. 여러분, 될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앞에서 말씀드린 제자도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오늘 베드로는 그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부인합니다. 모르는 사람이요. 난 저 사람 몰라. 오십칠 절에 말합니다. 아, 베드로는 위기를 모면하고 거짓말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 몰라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건 아주 뻔뻔스러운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삼 년 동안 따라다녔고 앞에서만 오병이어부터 시작해서 물 위를 걷기까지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여러분 어쩔 수 없고 나에게 내가 살기 위해서 목구멍이 포도청이라는 것처럼 자기의 실리 위해 살기 위해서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살아야 되는데 하면서 이거는 선한 착한 거짓말이라 이렇게 생각해요. 착한 거짓말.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요, 주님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베드로가 모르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무슨 잘못을 저지르는 건지 잘 베드로가 모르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여러분 보십시오. 잘못, 거짓말이라는 것이 한 번 하게 되면은 그게 늘어나요. 여러분, 피노키오가 코가 이렇게 거짓말을 할 때 늘어나듯이 거짓말은 늘어나는 속성이 있습니다. 보태요. 자꾸 덮어씌웁니다. 점점 덧붙이게 되죠. 여정 외에 두 사람이 또 베드로에 대해서 지적합니다. 당신도 예수님 잘 알고 예수님 따라다닌 사람 아니요 할 때 계속 부정하다 딱딱 잡아떼다가 여러분 육십 절에 보면 세 번 예수님 부인하자 닭이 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게 되죠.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너무 자신만만한 나머지 내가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잘 모를 때가 많아요. 내가 뭘 그랬냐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하면서 변명하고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그 정도는 괜찮지 않았냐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 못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서 누가 정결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없다 한들 주님 앞에 가면은 죄인이고 부끄러운 것이죠. 물론 사랑의 주님은 너무 감격스럽지만은 나 자신을 바라볼 때는 너무 부족하고 모자라고 제약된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누가 주님 앞에서 자신만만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어, 결국 베드로는 여러분 그래도 수제자는 맞아요. 여러분 결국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돼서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통곡합니다. 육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 다 뭐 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요. 육십일 절 육십이 절을 보면 다 그렇습니다. 베드로의 통곡은 그래서 지극히 인간적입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매우 여러분 정직한 눈물이고 통곡입니다. 여러분 비참한 실패에도 불구하고 절망하지 않고 괜히 괜찮아서 포장하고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통곡을 해야 돼요. 통곡을 해야 돼요. 눈물 흘려서 기도해야 되죠. 자, 그런 사람, 통곡을 하는 사람은 그래도 회복의 소망이 있지만은 이런 자리에서도 통곡하지 않고 눈물 흘리지 않은 사람은 소망의 회복, 회복의 소망이 없어요. 거기서 멀어진다는 것이죠. 어, 그럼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실패자보다는 인생의 완벽주의자가 더 문제가 많, 많다라고 말합니다. 실패자보다도 인생의 완벽주의자, 나는 완벽하다는 사람이 더 문제가 많다는 거죠. 어, 사랑하는 여러분, 완벽한 인생, 완벽한 신앙으로 우리는 포장을 할 수 있지만 그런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완벽한 신앙, 완벽한 인생 없어요. 여러분, 우린 다 모자라요. 담임 목사도 여러분 모자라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자란 것을 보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것을 인정해야 하나님께서 영적인 치료를 메스를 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일어서면 되는 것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통과하고 내일 일어서면 되는 것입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다 함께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할렐루야. 여러분, 제자는 멀찍이 따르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바짝 붙여서 동행하는 자입니다. 주님을 가까이 따르는 자, 주님을 바짝 붙이는 자인데 여러분이 그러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이나 실패로 우리 주님께 절대 등 돌리지 마세요. 우리가 고난의 실패가 있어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어찌 꽃길이겠습니까? 험난한 십자가의 길, 가시밭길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이 가신 그 길은 승리의 길, 영광의 부활의 영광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길을 향해서 가는 길, 그걸 피해가면은 그 길까지 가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멀찍이 따라가는 믿음은 여러분 그 성도는 떨어지는 거예요. 어디까지 떨어지겠습니까? 제가 거기를 말할 수는 없어요. 거기까지, 우리가 가지 말아야 할 곳까지 떨어지는 것이요. 믿음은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다 문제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해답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있고 이 말씀 안에 있고 예배 가운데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 거리가 문제인 거예요. 정말 뻐석뻐석 멀리 하면은, 멀찍이 하면은 주님과 멀어짐 동시에 오늘 베드로와 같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후회 없는 인생이면 참 좋을 텐데 후회를 하게 되는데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고 피해야 될 후회가 있어요. 그것은 무슨 후회냐면 믿음의 후회예요. 믿음의 후회. 이 믿음의 후회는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그래도 다시금 돌아왔습니다만 가룟 유다는 돌아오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길이 좁은 길이고 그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 제자입니다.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또 옆에 우리 장로님들이 함께 계시고 집사님들이 함께 계시고 권사님들이 함께 계시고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의 손을 꼭 잡고 계시니까 그 손 꼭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